근데 지금 화염 저항이 오 퍼센트 이러면은 액트 쓰리에 그 불 뿜는 애가 상당히 아플 거긴 하거든요. 자, 그리고 아껴왔던 랄룬 두 개. 백작이 랄룬을 왜 많이 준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액트 쓰리, 액트 포 고생하지 말라고 우리 백작 형님께서. 야, 화염 저항 육십 퍼센트 이거면 뭐 액트 쓰리, 액트 포도 문제없지. 일단 얘네 잡다 보면은 비치 조각상이 역시 나왔구만. 자, 비치 조각상.
특이한 조각상이군.
일단은 액트 쓰리에서도 힘 육십은 이미 찍었으니까 활력 계속 주겠습니다. 킬은 철퇴숙련 계속 찍고요. 그리고 거미숲에서 이제 거미 동굴을 빨리 찾아주는 게 관건인데, 오? 삭. 아, 이런데 원래 거미동굴 딱 있는데 이번엔 없네. 액트 쓰리의 자폭병이 좀 걱정되기는 하네요. 이제 랄랄뚝으로 화염저항은 좀 챙겨서 불 쏘는 애는 걱정이 안 되기는 하는데, 거미동굴? 오케이, 거미동굴 찾았고요. 이제 칼림의 눈. 오, 잠깐만, 이 자식 세구만. 불타는 스자크. 혼드헬름. 바바리안 전용. 아, 그래도 화염저항 육십 퍼센트는 못 이기죠. 와, 플러스 삼 지구력 증가. 그래도 제 거는 플러스 삼 철퇴숙련. 철퇴숙련 세 개면은 이거 진짜 못 막습니다. 자, 일단 칼림의 눈 챙겨가고, 그리고 이제 약탈자 밀림을 가야 되는데 보통 거대 습지가 먼저 나오던데 일단은 약탈자 밀림을 잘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리프, 어우, 벽은 못 넘지만 강은 넘는다. 이러면은 딱히 텔포봉 없어도 하수도에서도 넘어다니면은 텔포봉 없어도 되죠. 여기가 막혀버렸네. 그러면 이쪽에 샛길이 하나 있을 텐데. 아, 샛길이 없네. 흐이. 일로 가봅니다. 그러면 아, 독거미 둥지. 어? 일단은 waypoint.
강을 오른쪽에 두고, 아, 그래요? 일단은 여기가 막혀 있거든요. 일단은 왼쪽으로 한번 가면서, 강을 오른쪽에 두기에는 이미 강이 제 왼쪽에 있는데, 아, 그러고 보니 잊고 있던 이 에너르기파 형님들이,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에너르기파 바바리안 카운터죠. 에너르기파가. 강을 왼쪽에 두고 진행하고 있는 저는 지금 아, 좀 잘못된 길을 들은 건가? 아, 그러면은 강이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네요. 그럼 어떻게 처음부터 길을 일로 들었어야 된다는 거네요. 오케이, 그러면 일로 가지 말고 아래로 가라. 한번 가봅니다. 후. 아, 강을 오른쪽에 두려면은 왼쪽으로 가야 된다는 건데? 이러면은 강이 오른쪽. 한마디로 그냥 왼쪽 길로 가라는 거네요. 지금 강이 오른쪽. 일로 계속 가면은 그러니까 일로 가면은 또 강이 오른쪽. 아따, 주먹 형님들 스턴 오지고. 아, 용병 저기 서서 지켜보고 있는 거 봐. 아, 용병 슬슬 이게 안 싸울라 그러네 자꾸. 어! 불가피하게 이거는 내구도 수리 한번. 그리고 온 김에 비치 조각상도 일부러 저러고 있어요. 일단은 이렇게 황금새 바꿔주고 알코어한테 갖다 주면은 라이프 이십 연구 포션 줍니다. 줄 때까지 말 걸면 되고요. 자, 라이프 삼백사십사. 이제 좀 든든한 바바리안이 됐습니다. 한층 더 든든한. 오, 일단 거대 습지 웨이까지 찍어줬는데 일단은 강을 오른쪽에 두고 계속 올라가는 중. 작은 부적 삭? 오? 생명 구. 생명 구도 나쁘진 않죠. 지금 시기에는 슬슬 약탈자 밀림 나올 때가 됐는데. 아니, 저 화염방사기가 딜이 화염저항 육십 퍼센트인데도 좀 뚫고 들어오네. 아, 그쵸. 방금 죽었을 것 같긴 해요. 화염저항 없었으면. 후. 와, 독침부대 보소. 거부. 삭? 생명 오는 너무했다. 그 작은 부적도 생명 오는 안 쓰는데. 길을 여기가 막혀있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 여기가 막혀있으면 일로 내려가는 수밖에 없네. 어, 약탈자 밀림. 후.
오케이, 서리빨. 와, 용병 자식도 뒷짐지고 강 건너 싸움 구경. 티루룬. 자, 활력 찍어주고요. 철퇴숙련 계속. 근데 약간 이렇게 생긴 곳에 기드빈이 있거든요. 제 경험상 여기 기드빈 아니면 waypoint 있을 것 같은데, 어, 기드빈. 여기 이제 약탈자 소굴도 근처에 있는 거죠. 이러면 언제 나오냐? 저기요. 네, 혼자 와.
자카룸의 손에 넘어가.
친구들은 어디 두고? 자, 약탈자 소굴 있죠. 포탈 하나 싹 열어두고 이제 하부크라스트 waypoint 먼저 찍으러 일로 올라가면 되겠죠. 그러게요. 친구들은 야, 가봤자 바바리안 쌍 강철 뚝배기 터져. 아, 쫄았네. 네, 바바리안에. 잠깐만. 아, 근데 이 서리빨이 진짜 개꿀이네. 음. 와, 반지랑 주얼. 계속 올라가다 보면은 나오지 않을까. 아, 이렇게 꺾이면 안 되는데. 아닌가? 어, 여기다. 오, 바로 찾았다. 자, 그리고 이 형님들 좀 세죠? 둘러싸이면 좀 위험할 수도. 하지만 쌍 강철 앞에 모두가 평등하다. 바바리안을 누가 막을 것인가. 아, 티루룬만 나오네. 솔룬이나 엠룬 같은 것도 좀 달달한데. 와, 일단 waypoint 바로 있고. 아, 이제 약탈자 소굴 바로 갑니다. 여기 자폭병 나오면은 좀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가봐야죠. 거의 무호흡 이중타격으로 이렇게 이 층 찾았고요. 뭔가 체력이 좀 넉넉하게 있으니까 소서는 텔포가 있어서 기동력이 좋기는 한데 단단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바바리안은 일단 초반부터 활력을 좀 든든하게 찍으니까 든든하긴 하네. 오, 저기 있네. 아, 삼 층 빨리 찾았죠. 아, 이제 황금 상자는 어디 있을라나. 오, 여기 넘어가진다. 개꿀. 오, 바로 여기 있고. 제대로 찾았죠. 개꿀 딱.
예, 몸소 경험으로 알아냈습니다. 오, 매찬 이십사 퍼센트 목걸이. 이런 거는 또 수압용으로도 둬야죠. 이제 하부 쿠라스트 가서 쿠라스 시장 waypoint 찍어주고, 아, 원래 소서였으면 여기 바로 넘어가는데 바바리안이라 이제, 아, 근데 텔포봉을 사면 되긴 하는데 텔포봉을 좀 구매를 해볼까요? 생각해보니까 텔포봉을 안 샀네. 돈 많이 벌어놓고. 아, 그리고 기드빈 하면은 얘가 반지를 주는데 쓰레기를 줬네. 이십사 레벨부터 텔포봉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빨간색으로 보이거든요. 텔포봉이 지금 저한테는. 노가다 좀 해보겠습니다. 아, 이런 거 스킬 많이 붙어있으면 비싼데 딱 순간이동만 붙어있어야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아! 빙하가시 두 개랑 연쇄번개가 붙어있어가지고 이십사만 원이네. 이십사만 원은 선 넘었지. 갑옷을 좀 더 열심히 주워서 팔 걸 그랬네. 삼만 원대 순간이동 하나만 딱 붙어있으면은 한 삼만 원 정도 하나? 아, 일만 원대? <laughs> 아, 지리네. 제가 그 일만 원의 기록을 한번 깨보고 싶네요. 어? 아! 아, 십사만 원. 십사만 원짜리 갈까요? 돈은 어차피 금방 벌잖아. Flex. 좀 더 보시기 편하게 만들어드리고 싶은데, 아... 아, 여기가 쿠라스 시장이지? 그러면 waypoint를 먼저 찾아야 되는데. 어, 일단 웨이 찾았고, 웨이 찾고 이제 허물어진 사원 이제 하러 갑니다. 라메센퀘 이제 깨러 갑니다. 아, 이거 못 들어가네. 자, 이제 여기서 스탯 오 포인트를 얻을 수 있죠. 어, 갑자기 뛰어오는 거 좀 살짝 쫄렸다. 으, 이제 하수도 갑니다. 제가 이제 외곽 쪽으로 저번에 돌았을 때 금방 찾았거든요. 답은 외곽이다. 어? 개꿀다리 사 이거거든. 어, 씨.
승구루팡님 별풍 공삼 공육삼팔팔 별풍선
또 갑자기 별풍을
승그룹파님 별풍선 선물.
열 개 선선 열 승구루팡님 구루팡님 별풍선 열.
승구루팡님 별풍 갑자기 사십 개를. 아, 승구루팡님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아, 캐릭터 레벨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주운 반지의 레벨을 따라간다? 아, 그건 몰랐는데? 그러면은 지금 주워놓을 필요가 없는 거네요, 결론은. 여기 넘어지나? 오, 개꿀.
아, 그래요? 저는 항상 입구에 하나랑 심장 들어있는 상자만 열어서 트라빈컬 의회원들 잡으러 가야죠. 화염 저항이 높아서 걱정은 안 됩니다.
신신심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오, 신신님, 아, 갑자기 별풍선 백 개를. 아, 갑자기 통큰 팬가입을. 오, 형님 감사합니다.
난 큰손이다 절박아라.
오, 바로 절 받겠습니다. 아, 이제 절은 이거 안 나와가지고. 형님 감사합니다. 난 대가리 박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승구루팡님 별 승구루팡님 팔 승구루팡 승구루팡 다섯 개 승구루팡님 승구루팡님 승구루팍 몸승구루팍 승구루팍 몸삼공육삼팔팔 별 승구루팍 열두 개 승구루팍 몸삼공육삼팔 몸삼공육삼팔팔 별구루팡님 별개 감사합니다.
아, 이게 무슨 일이지? 나는 감사합니다. 아, 아, 승희. 아, 아, 승희야 반갑다. 승구야, 그 고맙기는 한데, 아, 승구루팡님 너무 많이 주시는데, 아, 일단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승구루팡님 별개 감사합니다.
아, 이게 진행이 안 되네 갑자기. 어, 사실 지인이라기보다는 되게 저와 친한 이제 동생이죠. 아, 운구까지 <laughs> 벌써. 아, 장례식 대드립을. 사실 그 누가 먼저 가는지, 물론 내가 지금 뱃살이 많이 나와 있어서 내가 먼저 갈 확률이 높기는 하다만, 지금 이렇게 양주를 먹고 담배를 피고 이러는 거 보면은 사실 내가 먼저 태어났다고 해서 내가 먼저 갈지는 게임은 좀 해봐야 아는 거라서 일단은 나중에 간 사람이 관 들어주는 걸로. 아, 근데 여기 빡세긴 해요. 확실히 피해 저주 걸렸을 때는 조심해줘야 되고 조금 한 마리씩 유인해서 잡아줘야죠. 그래도 일단 칼림의 도리깨 챙겨주고.
승구루팡님 별풍선 오백사십칠 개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많이 준다. 많이, 너무 많이 취한 거 아니야 지금? 와, 이거 회장 바뀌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지금 제 방송 회장이 어, 승그룹팍, <laughs> 승그룹팍으로 회장이 바뀌었네. 아, 소고기. 아, 소고기. 소고기 한번 사야죠. 아, 일단 고맙다. 열심히 한번 해볼게. 다음에 만나면은 소고기 먹자. <laughs> 오늘 노말 깨고. <laughs> 어, 일단 얼떨결에 의회원들을 다 잡았죠. <laughs> 아, 좀 말씀이 심하시네. 역캠에 별풍 싸서 뭐합니까? 이게 또 바바리안 같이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어, 이렇게 같이 또 돈독하게 이렇게 또 하는 게 더 좋지. 아, 상탈. 그건 나중에 개인 카톡으로 브이아이피 서비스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라메센의 고서 이것도 알코한테 갖다 주면은 오 스탯 주거든요. 이걸로 활력도 찍어주면은 와, 이제 생명력 사백을 넘었습니다. 스킬은 철퇴숙련 계속 찍어주고. 아, 승희 고맙다. 자, 이제 메피스토. 아, 이제 여기서부터 자폭병 나오는데 포션 컨트롤 잘 해줘야죠. 뭐 피할 수는 없고. 자, 벌써 뛰어오기 시작합니다. 아, 터트릴 때마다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다행히. 확실히 화염 저항이 육십 퍼센트라 이 볼드모트 선생님들의 불 데미지도 그렇게 세게 안 들어오고.
그리고 저기 이 층이 바로 보이네. 못 넘어가고. 그리고 일 레벨만 더 올리면은 아까 샀던 텔포봉 쓸 수 있죠. 일단은 이 층에서도 waypoint가 있기는 한데 메피스토 한 방에 깰 거니까 굳이 찍어주진 않겠습니다. 메피스토 따위한테 죽을 리가 없죠. 오, 마나번. 맞네. 자, 일단 삼 층 먼저 찾았고요. 삼 층 입구에는 또 강력한 유니크 몬스터가 대기 중인데, 자, 그래도 혹시 waypoint를 안 찍었기 때문에 여기다 포탈 안전하게 하나 열어놓고 일단은 오른쪽으로 싹 유인해서, 아, 걸어오는 싸움은 피하지 않는다. 아프긴 하지만 한 마리씩 잡아주고, 사나이 걸어오는 싸움은 피하지 않는다. 도망가지 마라. 도망가는 자에게 낙원은 없다. 자, 그리고 이제 왼쪽 유니크 몬스터 맞다이 떠주고, 한번 일단 나 안전하게 포탈 싹 한번 맞다이 떠봅니다. 그냥. 어? 잠깐만, 존나 세다. 와, 형님 좀 치시네. 네, 함선 썼습니다. <laughs> 가자! 포션 마, 마셔가면서. 오케이, 버틸만 하다. 이 정도면 버틸만 해. 함선 한 번 더. 용병도 피관리 좀 해주고, 용병 대량 활포 비싼 거 한번 매겨주고, 컷. 다음 뭐 가볍게 잡았죠. 이 정도면 다 가져가고 싶은데, 어? 서리빨 시전. 이거는 용병 껴주면은 방어력도 더 높고. 오케이. 액트 쓰리도 혹시 모르니까 창고 또 열어줘야죠. 보통 난이도라고 무시하지 말고, 여기 보면은 조드룬까지 나온다고 돼 있거든요. 사실 어디까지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 뭐 없네요. 액트 포 넘어갑니다.